하나님께서 이 세 천사장에게 인성을 주신 것은 무조건적인 순종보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섬김을 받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루시퍼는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명과 함께 음악 분야를 담당하는 천사장이었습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주는 루시퍼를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지극히 사랑하셔서 아들과 같은 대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루시퍼는 이로 인해 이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과 대등하다 여기는 큰 교만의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루시퍼는 자신의 계획대로 된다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고 결론 내린 후 그 계획을 하나씩 실행해 나갑니다. 루시퍼에게 합류한 천사의 수는 전체 천사의 3분의 1에 이르렀습니다. 루시퍼는 천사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그룹도 자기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GCN 시청자 여러분, 루시퍼는 자신의 지혜를 총동원하여 계략을 세웠고 많은 무리를 규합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어찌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루시퍼는 완전히 패했고 자신을 따랐던 무리와 함께 깊은 흑암 속에 갇히게 됩니다. 바로 어두움에 속한 영의 세계 중에서 가장 깊은 곳인 무저갱에 갇히지요. 루시퍼를 따랐던 천사들에 대해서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했습니다. 즉 백보좌 심판, 마지막 천년왕이 끝나고 백보좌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또한 유다서 1장 6절에도 보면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했습니다. 루시퍼를 따랐던 천사들도 이처럼 지옥의 가장 깊은 곳인 무저갱에 갇혔습니다.
용들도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었지요. 이사야 51장 9절에 보면 여호와의 팔이요, 여호와의 팔이요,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점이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 용들도 루시퍼의 꾀임에 넘어가서 배신에 가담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찌르심을 받게 되었다, 버림을 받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는 주 하나님께서 용을 찌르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시편 74편 13절에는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했죠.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이렇게 용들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고 무저갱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루시퍼의 반란 사건은 종결이 됐고 영계는 다시 평정을 되찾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실 때 루시퍼와 용들을 다시 풀어주어 둘째 하늘에 거할 수 있게 하십니다. 다시 풀어줘. 이제 인간 경작이 시작될 때 인간 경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루시퍼와 용들을 풀어주셨다 이 말이에요. 물론 루시퍼와 용이 부릴 수 있는 타락한 천사와 그룹의 일부도 함께 풀어주시지요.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루시퍼를 머리로 하는 악한 영의 세계가 형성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 경작의 무대에서 하나님과 겨뤄볼 기회를 주신 것이지요. 참 세상에 어떤 영화나 보면 마지막 때 말세 지구 종말 뭐해서 보면 루시퍼가 가끔 등장하는데 루시퍼가 보면 남자들로 되어 있죠. 남자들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개척 때. 루시퍼에서 하나님이 이제 80년대 설명해 주실 때 루시퍼를 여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로 해라. 너만 알고 비밀로 해라. 그래서 계시받는 대표 주는 분에게도 그걸 삭제하고 줬어요. 비밀로 해라. 왜? 시험거리가 되니까. 때가 이를 때까지는 비밀로 해라. 루시퍼가 여자는 그때 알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전혀 상상을 못했던 일이니까. 그런데 나중에 성경을 읽어가 보니까 또 계시록을 읽어가 보니까 아, 루시퍼가 여자더라고요. 계시록 쭉 읽어가 보세요. 루시퍼 여러 번 나오죠. 거기에 대해 보니까 여자더라 이 말입니다. 붉은 옷을 입고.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도 만일 경주에서 혼자 달려서 1등을 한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경쟁할 만한 상대 선수가 함께 달려야 1등을 해도 가치 있는 1등이 되죠. 그냥 혼자 달리면 무조건 1등 하죠. 아무리 못 달려도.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에요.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인간 경작을 시작할 때는 악한 영들과 정정당당히 겨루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자 루시퍼와 용들을 무저갱에서 풀어주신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께서 맞서서 경쟁할 만한 힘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이 부릴 수 있는 사자들도 함께 풀어주십니다. 이게 다 풀어주신 거 아니에요. 영원히 흑암의 큰 심판, 백보좌 심판 때까지 가두신다 했으니 가뒀는데 거기에서 일부를 풀어주신다면 루시퍼와 용들과 네 마리 용들과 그의 사자들과 그 휘하에 있는 이제 수많은 귀신들이 있죠. 이제 그룹들이 있고 그들의 그룹들과 이런 이제 타락한 천사들 이걸 이제 풀어줘서 인간 경작하는데 하나님 편에 있는 이제 그 네 생물과 또 하나님의 있는 천사장 또 천사들과 겨룰 수 있는 그만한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으로 만들어 주셨다 이 말이에요. 가지고 인간 경작을 시작하신 것이라 이 말이에요. 물론 루시퍼 반란에 가담했던 천사와 그룹 전부를 풀어주신 것은 아닙니다. 천사만 해도 3분의 1이 반란에 가담했기 때문에 그 전체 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인간 경작의 기간 동안 루시퍼가 부리기에 적합한 수만큼만 루시퍼와 함께 풀어주신 것입니다. 다시 풀려난 타락한 천사의 수는 무저갱에 갇힌 타락한 천사의 수에 비하면 극히 일부에 지나지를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말하는 숫자의 개념, 10억이다, 100억이다 이런 숫자가 우리 인간은 엄청 큰 것 같은데 영계에는 이런 것이 큰 게 아니에요. 왜? 끝도 없으니까. 우주도 끝도 없고 하나님 영계는 끝이 없기 때문에 그런 숫자 풀어놓는다 해서 많은 게 아니에요. 그 마지막 때 인간 경작에 전부 그 사람들을 다 그들 손에도 있을 수 있는 그 많은 숫자들을 만들어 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보다 훨씬 많은데 갇혀있고 일부를 풀어놨어도 그 일부가 그렇게 많다 이 말이에요.
그룹들도 마찬가지로 극히 일부만 풀려났지요. 따라서 반란에 가담했던 천사들과 그룹들은 대부분이 무저갱에 계속 갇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극히 일부만 풀려나서 인간 경작을 이루는 도구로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다시 풀려난 타락한 천사와 그룹의 수가 무저갱에 갇힌 수에 비하면 매우 적다 해도 절대적인 수치는 결코 작지를 않습니다. 가령 전체 천사의 수가 3천억이었다면 반란에 가담한 수는 1천억이지요. 이 1천억 천사 중에 1000분의 1만 풀려났다 해도 1억의 천사가 풀려난 것입니다. 근데 1억만 풀려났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많이 풀려났는데, 그러니까 천사의 수가 3천억만 되는 게 아니고요. 간단히 이해하기 좋게 그냥 줄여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신 천사의 수는 3천억도 훨씬 넘습니다. 따라서 다시 풀려난 타락한 천사의 수가 극히 일부라 해도 그 수는 결코 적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의 무대에서 루시퍼와 정정당당히 겨뤄보시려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루시퍼가 부릴 수 있는 영들을 조금밖에 허락하지 않는다면 루시퍼가 가만히 있겠는지요? 루시퍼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하도록 만족할 만한 수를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꼬치꼬치 따지고 대들지 않도록 해주셨다 이 말이에요. 정당한 관계에서 이제 인간 경작을 하시는 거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이러한 루시퍼가 무저갱에 갇히기 전에 3일째 하나님께 교만한 말을 했는데 그 내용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루시퍼가 이렇게 할 것을 처음부터 알고 계셨습니다. 그가 누구와 손을 잡고 하나님을 배신하며 하나님을 대적할지를 영의 세계를 만드실 때부터 아셨지요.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예수를 팔 것들을 아신 것처럼 이미 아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인간 경작을 위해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참 자녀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일들이 필요함도 아셨습니다. 그렇다 하여 루시퍼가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조장하신 것은 아니지요. 루시퍼가 악을 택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많은 시간 동안 충분히 깨우침을 주셨습니다. 또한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지요. 그럼에도 루시퍼는 교만을 버리지 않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예지 예정하십니다. 앞으로 될 일을 미리 아시기에 그에 맞게 뜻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지요. 저도 지금까지 목회오면서 보면은 앞으로 되어질 일, 하나님이 이미 10년 전, 20년 전에 내가 뭘 할 것까지 다 하시고 전부 때가 되면 예비해 놓은 것이 드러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전부 예비해 놓은 거예요. 이미 예전에 제가 개척하기 전부터 이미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제가 개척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앞으로 이르기까지를 전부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때가 되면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이 너무 많이 보셔서 하잖아요. 저를 도울 자를. 예를 들어 이스라엘에 내가 복음을 전하러 간다. 그러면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이스라엘에. 저는 히브리어도 모르고 법적으로는 전도할 수 없고 복음 전할 수도 없는 나라에 아버지는 3년간 이루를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전부 예비해 놓으셨더라 이 말이에요. 우리 러시아에서 오신 러시아의 이고르 목사님을 예비해 놓으시고, 이걸 예비할 때 어떻게 했어요? 제가 인도성회 할 때 연 300만 명이 모였는데 여기에 그분이 참석해서 그 집회를 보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감동함을 받게 하시고 저를 믿고 신뢰하도록 만드셨다 이 말이에요. 뉴욕성에도 참석해서 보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분을, 그리고 방송을 통해 저의 설교가 나가도록 그분이 역사해 가시고, 때가 되면 우리 재단에 와서 가족이 전체가 와서 등록을 하시고 만민의 양떼로 등록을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 만들어 가시더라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의 영향권이 있으니까, 정치나 여러 면에 영향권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내가 선교할 수 있도록 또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 또 러시아에서 오신 많은 유대 목사님들이 계시니까 또 그분들과 연결을 시켜서 저를 돕도록 하시고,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데 다 예비해 놓으신 거라 옛날에. 제가 이룰 수 때가 되면 이스라엘 가서 3년 선교한다 이룰 수 있도록 도울 자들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다가 때가 되니 드러나서 저를 돕도록 하시는 걸 봅니다. 예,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루시퍼에게 사랑을 주어도 루시퍼가 어떻게 나올지를 미리 아셨습니다. 곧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할 줄도 아셨고 그 결과 악한 영의 머리가 될 줄도 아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한 영들을 통해 온전한 공의 가운데 인간 경작을 이루셔서 참된 자녀를 얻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나며 그 섭리가 얼마나 오묘한지요. 자, 여러분들 용이 네 마리라 했죠. 용이 네 마리인데 예, 지금 하나님 수하에는 이제 많은 그룹들이 천사, 천군, 천사가 있고 이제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룹의 머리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그룹들의 머리가 네 용, 또 한 무리는 바로 네 생물. 이것도 넷넷. 하나님은 공평히 만들어 놓으셨어요. 때가 되면 용들이 배신할 줄 알기 때문에 이 용들의 네 마리 용들과 같은 또 네 마리, 네 생물을 또 만들어 놓으셨다. 네 생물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세 만들어, 그리고 이것도 참 딱 힘이 균형 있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또 용들 수하에는 무수한 사자들이 있어요. 뭐 으르렁거리는 건 사자 아니고 이제 그를 또 수행하고 순종해 나가는 머리급에 또 사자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성경에 보면 머리, 최고 머리, 뭐 루시퍼 그 다음에 용들이 나오죠. 공중 권세 또 용들이 나오고 그 밑에 또 수하에 사자들이 있잖아요. 그 사자들이 이렇게 다 이제 질서가 있는 거예요. 사자들이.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이 땅에서 활동하는 여러분들 미혹하는 더러운 귀신들이 있고요. 예, 말씀을 어기고 사는 사람들은 더러운 귀신들은 또 원수마귀 사단의 조종을 받고 있다는 거 아시면 돼요. 성경 곳곳에 기록해 놨잖아요. 조종을 받고 있다면. 그런데도 모르고 나는 하나님 사랑해요. 뭐 찬양하고 기도한다고 하죠. 조종받고 있으면서도. 그러니까 병도 드는 것이고, 예, 그런 게 틈타잖아요. 사고도 재앙도 만나는 것이고, 분명히 그런 것이 틈탔으면 뒤돌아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합하지 못한 것들이 얼마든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루시퍼나 루시엘은 인성을 줬다 했는데, 하나님이 천사들 다 인성 줘가지고 하나님이 쓰시면 되죠. 선악과 두신 이유를 아신다면 왜 그러지 아니하신가 알 수가 있죠. 네. 아무리 인성을 줘도 정말 중심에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인간 경작을 받아 여러분들이 영으로 들어가 온영으로 들어가면 정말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랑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왜? 인간 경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인간 경작을 받았기 때문에. 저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 이제 상대성을 알았다 이 말이에요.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에. 또 루시퍼도 마찬가지. 인간 이제 자유의지를 줘서 인성을 줬지만 경작을 받지 않았잖아요. 아담 하와도 마찬가지. 자유의지를 줬지만 경작을 받지 않았어요. 그냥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만 살았어요. 사망도 없어요. 죽음이 없어요. 이별이 없어요. 고통이 없어요. 아픈 거 없어요. 그저 하나님 주신 거 먹고 그냥 희희낙낙 재밌게 살아가면 돼요. 근데 재미도 몰라요. 왜? 재미 반대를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슬픔을 맛보지 않았기 때문에 기쁨이 뭔지 몰라요. 불행을 맛보지 않았으니까 행복을 몰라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예요. 행복이 뭔지, 또 영생아 영원히 산다고 해도 도대체 이게 뭔지를 몰라요. 사망이라는 걸 모르니까. 경작을 안 받으면 이런다 이 말이에요. 상대성이 없으니까. 사랑하면 미움이 있어야 되는데, 미워해 봐야 사랑이 값진 거 아는데 미움이라는 게 없으니까 에덴 동산은. 그러니까 사랑이 좋은 건지도 모르고 불행이 없으니까 감사가 좋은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마음껏 행복하게 해주셨어도 감사한지를 몰라요. 그냥 살아가는 거지. 그러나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험난한 세상을 살면서도 하나님 밤새 감사하잖아요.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그런데 이 험한 세상을 다 제쳐놓고 이제는 천국 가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 때는 얼마나 감사가 넘치겠어요. 중심에서 하나님 경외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세세토록. 이 땅에서는 금, 황금, 뭐 보석, 다이아몬드, 보석, 뭐 여하튼 금이라면 뭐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금 모으기, 뭐 금 너무 좋아하는데, 돌멩이, 뭐 금하고 비하면 하찮고 나하는데, 천국에 가보니까 이 땅에서 그렇게 내가 애지중지 좋아했던 금이 천국에서는 황금 보석 집으로 내 집이 지어졌더라 이 말이에요. 3,000층이나 세유산에 가면. 그러니까 얼마나 이만한 금덩어리 하나 가지고 애지중지했는데 천국에 가보니까 내 집이 황금 보석집으로 지어졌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기와요초 뭐 온갖 것들이 이 땅에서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으로 돼 있는데, 각색 뭐 새들이든 곤충이든 짐승들이든 고기들이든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것들을 해서 노래들을 그들이 부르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은 주인님으로 섬기고 우리가 이 땅에서 동경했던 천사들이 여러분을 주인님하고 깍두기 섬기는데, 도둑이 있습니까? 강도가 있습니까? 뭐 스리 맞을 일이 없죠. 재앙 만날 일이 없죠. 천국에서는. 뭐 다쳐서 뭐 아플 일도 없잖아요. 맨날 아프고 뭐 별게 다 생기고 운동하다 다쳐가지고 뼈가 부러지고 골절되고, 천국에서는 그런 것도 없고 약도 없고 아파야 할 이유도 없으니까 사망 걱정 안 해도 되고 영생하니까. 우리가 이런 천국의 아름다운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죠. 아, 그렇게 정말 천국이 있고 아름답고 그러면은 나도 믿겠다고. 그런데 이 제단에서 나온 말씀은 성경을 믿을 수 있도록 수없이 여러분들에게 기사와 표적과 권능을 베풀어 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사와 표적과 권능을 수없이 지금까지 베풀어 왔다 이 말입니다. 성경을 믿을 수 있도록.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한 영들을 통해 온전한 공의 가운데 인간 경작을 이루셔서 참된 자녀를 얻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나며 그 섭리가 얼마나 오묘한지요. 로마서 11장 33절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그의 판단은, 즉 하나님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신 말씀대로이지요. 루시퍼가 아무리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다 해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는 도저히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은 지혜의 근본 되신 아버지 하나님을 중심에서 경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서 22장 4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누구 앞에나 겸손해 보세요. 또 여호와를 경외해 보세요. 그에 따르는 축복이 뭡니까? 바로 재물. 여러분 부유해질 수 있는 재물, 또 영광, 생명이라 이 말입니다. 이처럼 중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계속해서 넘치는 축복을 받아 많은 영광을 돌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GCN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